아, 전 드라이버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laughs> 네, 틸트 모양만 만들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하셨던 터치 느낌을 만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 잘 맞은 것 같아요.
자, 요런 데이터가 나와야 돼요. 네. 지금 스핀량이 2400대가 나왔죠.
좋다. 네네.
네.
아, 맨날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제가 보기에는 스윙크루님은 어울리지 않는 옷을 계속 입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아.
특히 지금 이 정도 스피드에 계속 머무르시는 분들, 아마추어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네.
이런 색깔로 저는 바꾸는 걸 권유드려요. 보여주세요. 250 보여주세요.
네.
나이스!
와. 와, 이게 되네요, 이게.
이게 사실 <laughs> 이게 정확하게 로테이션 타이밍이 맞은 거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평소 스윙하듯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스핀이 왜 안 나오네. 네. 더 쳐볼까요?
아니요. 네.
다 각이 나왔나요? <laughs>
네. 지금 백스핀 양이 너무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아이언화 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하향 타격을 하다 보니까, 네.
네.
이게 찍어치는 임팩트 라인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백스핀 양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네.
저는 이 동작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 당구로 비유를 도와드릴게요.
네. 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게 뭐예요? 우리가 스킬 중에 네, 마세로 치고 계신 거예요.
마세이? 네. <laughs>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 비거리는 어떻게 돼요?
아, 낫죠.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지금 이 클럽 스피드면 230 이상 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 마세이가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듯한 스윙 스타일이 아닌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오시같이 공을 쳐야 돼요. 네. 그리고 대부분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공의 높이인 탄도가 높으면 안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높으면 비거리는 무조건 줄어든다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거는 내려 찍었을 때 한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키가 크지 않고 신체의 조건이 불리함에도 멀리 나갈 수 있는 이유는, 저는 이 채공 시간, 공의 탄도를 상당히 높게 띄우면서 채공 시간을 길게 만들어요.
네. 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네.
그런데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는 상향 타격을 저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이 탄도가 높음에도 백스핀 양이 적은 거예요.
음.
그래서 공이 계속해서 살아나갈 수 있게, 대포처럼 살아나갈 수 있게 저는 치고 있다라는 거죠.
음.
이해되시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변화를 줘야 되는 구간은 다운스윙 구간이 돼요.
네. 아.
네.
네.
그리고 하향 타격을 해서 멀리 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일단 스피드가 70 이상은 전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네. 네.
아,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스윙 크루님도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필드를 갔을 때 이런 스핀이면은 우리가 실제 필드에서 가장 큰 변수가 바람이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바람이 이렇게 부는 상황에서 이렇게 4400이 나와버리면은 이건 지금 197도 솔직히 못 가요. 160, 150도 그냥 갑니다. 왜냐면 바람 때문에 툭 떨어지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백스윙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다운스윙 한번 내려와 볼까요? 다운스윙은 거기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다운스윙이 내려왔을 때 지금 스윙 크루님을 보면은 양쪽 어깨가 어떻게 되어 있죠?
네.
수평이에요.
네.
이거는 아이언 각이라는 거죠.
어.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이루어지지만 체중 이동은 오로지 하체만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체가 밀어지게 되면 고개는 여전히 오른발 쪽에 남겨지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모양이 되면은 왼 어깨보다 오른 어깨가 낮아지게 되면서 이렇게 헤드가 내려오는 이 동작이 실질적인 다운스윙 라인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선수들 보면 드라이브 치는 순간 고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공을 치는 선수 상당히 많죠.
어. 네. 맞아요.
로리 맥길로이 보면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에 이 기울어지는 이 기울기를 뭐라고 하냐면 틸트라고 합니다.
네.
근데 스윙 크루님은 틸트가 없어요. 틸트가 없이 자꾸 이렇게 가파르게만 임팩트 라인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이해되시나요?
네네네.
근데 이 틸트가 만들어지려면 백스윙 들어보실게요. 다운스윙 내려와 볼까요?
배운 대로.
그렇죠. 이렇게 내려왔을 때 hip turn이 최대한 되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요?
그런 느낌이 되셔야 돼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가 수직 낙하라고 하잖아요.
네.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시간 한번 봐보실까요?
네.
틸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다운스윙 조건과 만들지 못하는 조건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 회전이 지금 선행되죠.
네.
이렇게 되면은 어깨가 어떻게 되죠? 수평이란 말이죠.
네.
그러면 이렇게 헤드가 뒤따라오게 되면서 내려 찍는 듯한 다운스윙 라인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됐죠.
맞아요.
지금은 왼 어깨 올라가지면서 오른쪽 어깨 낮아졌죠.
음.
이 모양이 틸트예요.
네.
그러니까 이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때의 틸트, 몸의 기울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 팔이 앞으로가 아니라 내 몸 옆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야 돼요. 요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리고 난 후에 손목 회전력을 이용해서 아래에서 위로 공을 팡 이렇게 쳐올리는 상향 타격 라인이 만들어져야 돼요.
음.
네.
자, 백스윙 한번 들어볼까요? 다운스윙 내려와 볼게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고개가 좀 더 이쪽에 있어줘야 돼요. 우리 상하체 분리 뭐 이런 단어들, 용어들 되게 많잖아요.
네.
이때 하체 움직임은 왼쪽으로 밀리지만 고개는 여전히 오른쪽에 체중을 남겨주는 거예요. 이게 상하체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손목 회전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임팩트에서 끝이 아니라 임팩트 이후에 넘어가는 동작을 우리가 릴리즈라고 하죠.
네.
릴리즈부터 팔로스루까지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의 상향 타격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
그러면 230m는 편안하게 가실 거예요.
편안하게요.
그리고 백스핀 양에 대한 걱정 또한 많이 줄어들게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인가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방금 괜찮았나요?
네, 네. 네, 맞아요.
이런 느낌?
네, 한번 쳐볼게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전 드라이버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laughs> 네, 틸트 모양만 만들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하셨던 터치 느낌을 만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다운스윙 내려와 볼게요.
맞나요?
다운스윙 한 번만 내려와 볼게요.
아, 네.
백스윙 top, 다운스윙. 오케이. 여기서 손이 자꾸 끌고 가지 않아야 돼요. 그럼 아까처럼 헤드 컨트롤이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손목이 봐봐요.
네.
손목이 변화를 줄 시간이 전혀 없죠.
아,
이렇게 맞아야 돼요.
네.
일단은 두 개만 더 치고 제가 이 헤드 컨트롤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더 알려드릴게요. 자, 스핀량 한번 봐볼게요.
와, 많이 줄었네요.
네.
아, 제가 모양 만든다고 살살 쳤어요.
지금 잘못 맞았잖아요.
아, 그래요?
제가 듣기로는 지금 잘못 맞은 터치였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스핀량이 줄어드니까 이것 또한 비거리가 어떻게 되냐면 206m까지 나가게 되었어요. 네.
모양 만든다고 그렇게 세게 휘두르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빠르게.
지금 정면을 봤을 때 이전 스윙에 비해서는 내려올 때 보면은 어깨에 어떻게 돼요? 높낮이가 만들어졌다, 그쵸?
네.
지금 다운스윙 시점이 오른쪽 방향을 수평을 향할 때가 다운스윙 시점이 되는데 여기까지를 봤을 때는 지금 어깨 높낮이가 어떻게 됐어요?
네.
만들어졌다, 그쵸?
네.
그러면서 고개가 지금 오른발 쪽에 남겨져 있어요.
네.
이 동작이 하향 타격이 아닌 상향 타격을 칠 수 있는 다운스윙 라인이 만들어진 거고, 여기서 임팩트로 들어올 때 자꾸 좀 헤드가 넘어가지 못하고 끌고 가시거든요.
아, 로테이션을 못하네요.
네, 로테이션이 못했다라기보단 로테이션 타이밍이 늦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빈 스윙을 하셨을 때 고개를 오른쪽에 남겨두려고 하니까 아마 스스로 느껴지셨을 거예요.
네.
약간 임팩트 이후에 릴리즈 팔로스루가 뭔가 올라가진다는 느낌.
올라가줘요.
네.
네.
근데 아까는 어깨가 수평일 때는 내려가거나 아니면 옆으로 가요.
아.
그래서 이 틸트 동작이 없이 너무 하향 타격이 심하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chickening. 네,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려 찍으시는 분들의 특징은 임팩트 이후에 릴리즈 팔로스루가 없는 거죠. 이렇게 잡아 당기시는 분들.
네.
네. 그래서 이 틸트 동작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거기서 오케이.
아, 방금 헤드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네. 네, 아까보다 스핀량이 확실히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네.
네. 우리가 페이스 면에 보았을 때 이 바깥쪽 부분을 toe, 안쪽을 힐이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발로 우리가 비유를 하잖아요.
네. 네네.
네, 스윙 크루님은 이렇게 지금 틸트 모양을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자꾸 손이 자꾸 끌고 가다 보니까 toe보다 힐이 자꾸 먼저 임팩트로 전해져요.
네. 아.
그러면 페이스 컨트롤은 되지 않고 오픈 페이스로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나 웨지를 칠 때 정말 심각하게 힐로 들어올 때가 shank예요.
맞아요. 생크가 좀 나요.
그쵸? 예. 그게 자꾸 핸드 퍼스트가 너무 과해요. 그래서 백스윙 top 지점에서 이렇게 앞으로 몸 회전이 되면서 body turn이 선행이 되는 게 아니라 허리를 밀어주면서 체중 이동해서 지금 수직으로 내려왔잖아요.
네.
여기서 반대로 toe를 먼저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네.
Toe가 먼저 들어온다. 네.
네.
자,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toe가 먼저 들어온다. 여기서.
백스윙 top, 다운스윙 내려가 볼까요? 오케이. 거기서 toe가 들어올 수 있게. 아니요, 뭐 임팩트에서 멈춰 볼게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네.
Deloft.
맞아요. 좀 됐네요.
<laughs> 근데 이 느낌이 아이언도 그렇고 웨지도 똑같이 하셔도 돼요.
아.
다운스윙 내려와서 틸트 만들고 거기서 toe로 들어온다. 네. 그러면 알아서 deloft가 될 거고요.
네.
이게 잘 되면 드로우 커브가 만들어지면서 아주 멋있는 드로우 볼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아, 아. 오, 잘 맞은 것 같아요.
자, 요런 데이터가 나와야 돼요.
아. 아.
네. 지금 스핀량 2400대가 나왔죠.
좋다. 네네.
네.
아, 맨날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공을 치는 스윙 스타일이 뭐 다운 블로우도 있고 사이드 블로우도 있고 어퍼 블로우도 있지만 그게 잘 맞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 저는 제가 보기에는 스윙 크루님은 어울리지 않는 옷을 계속 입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아.
특히 지금 이 정도 스피드에 계속 머무르시는 분들, 아마추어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네.
이런 색깔로 저는 바꾸는 걸 권유드려요. 그러니까 하향 타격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운 블로우 스윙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틸트를 만듦으로써 상향 타격, 어퍼 블로우가 확실히 만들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딱 등지고 치는 그 느낌.
맞아요. 네. 그리고 자꾸 너무 심하게 슬라이스가 난다, 터치 느낌이 너무 좋지 않다.
네.
그렇다면 toe가 먼저 들어오는 toe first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네.
네.
딱 할 때 뭔가 헤드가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 방금.
네. 네, 네. 계속 끌고 가지 않고 toe를 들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손목 회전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또 지금은 틸트가 없잖아요.
이렇게 가야 되구나.
그렇죠. 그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네. 다운스윙을 자꾸 생각을 해주시고, 그렇죠. 네. 오케이. 네. 지금도 저는 약간 페이스 컨트롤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네.
백스핀 양이 줄어드니까, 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구로 비유를 하자면 옷으로 맞는 거예요.
네.
이러면 어떻게 된다? 비거리에 대한 보너스가 생긴다. 그리고 이게 good miss가 된다.
네.
예, 제가 항상 레슨을 할 때 많이 얘기하는 게 good miss가 많아져야 돼요.
아.
미스 샷이 최악으로 가는 게 아니라 good miss가, 예, 만들어질 수 있게.
네.
네.
감사합니다, 프로님. 한 번만.
그리고 이렇게 상향 타격이 되기 위해서는 티가 높아야겠죠. 예.
제가 사실 맨날 낮은 티만 썼었거든요.
이거 아주 중요한 팁인데, 티가 낮으면 틸트를 만들 수가 없어요.
네.
티가 낮으면.
네.
왜냐면 틸트해서 올려칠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티가 높아지고 틸트를 만들고 상향 타격을 연습을 하셔야 되고, 티가 높은 상태에서 내가 하향 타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뽕샷.
바로 티가 나겠죠. 그렇죠. 벙샷이 나오겠죠. 아, 하향 타격했구나. 그러면 어떻게 스스로 체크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 티 높이를 골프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이제 GD 아닌 골프존을 많이 연습을 하시니까 저는 적어도 50mm 이상은 무조건 권유를 드리고, 저한테 계속 꾸준히 레슨을 받으신 분들은 55에서 60mm까지도.
네네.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저 또한 이런 마인드가 바뀐 이유가 장타대회를 나가보니까 장타대회 선수들은 80mm, 90mm까지도 꼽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네. 근데 만약에 80mm, 90mm를 꽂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향 타격을 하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래에서 위로 상향 타격을 하면서 백스핀 양 컨트롤을 하고 체공 시간을 높이는 게 장타자들이 치는 스윙의 비법이다라는 거죠.
이것도 팁 중에 하나네요.
네.
저는 40 아니면 45 썼어요.
대부분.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드라이브 슬럼프를 오랜 기간 겪었다 했죠.
네.
그때 <laughs> 드라이버 티 높이가 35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드라이버를 완전 다운 블로우로 박아쳤어요.
네. 아.
예, 제 입장에서는 그게 눌러친다라고 엄청난 큰 착각을 했던 거죠. 예, 막 계속 안 나가니까 더욱더 짓누르고 더욱더 내려 찍으려니까 공이 계속 꼬꾸라지고 꼬랑지가 나면서 캐리 거리가 너무 적어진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우리나라 특징이 70%가 산이기 때문에 산악지형 골프장들이 많잖아요.
네.
예, 특히 이런 오르막홀 갔을 때 취약하신 아마추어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채공 시간이 없으니까.
너무, 너무, 너무 불편해요. 그거 볼 때.
예.
<laughs>
근데 그런 홀 가서도 티를 낮게 꽂는 게 습관화 되신 분들은 높은 걸 절대 못 하시거든요. 그러면 공이 자꾸 땅에 박혀버리는 거죠.
음. 음.
네, 이해되시죠?
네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와 볼게요. 지금 다운스윙은 원래는 잘 내려왔으면 수직 하강이 됐으면 이미 손이 지금 스윙 크루님은 배꼽을 기준으로 이미 왼편으로 넘어가 버리셨어요.
네. 네. 네.
그게 아니라 다운스윙이 틸트가 확실히 만들어지면 여기 있어줘야죠.
아.
그러니까 지금은 손이 배꼽 근처도 오지 않았고 오른쪽 허벅지보다 오른편에 있으세요. 그래야 여기서부터 헤드가 toe로 변화를 주면서 아래에서 위로 상향 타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이전 스윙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건 하향 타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지금은요. 이 동작이 상향 타격이에요.
네.
네. 이 동작이 되어야 돼.
네.
여기서 toe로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팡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돼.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운스윙은 좋았는데 헤드가 또 끌고 가버렸어요.
네. 아, 이렇게 로테이션이 안 되고요?
네. 네. 그러니까 로테이션의 반대는 끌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손이 허벅지보다 들어오지 않도록 여기서 이것만 해보시는 거예요.
아, 거기 자세에서요?
네. 제가 미션을 드린다면 저처럼 이 소리를 들려주세요.
네. 네.
소리 나나요?
안 나요.
<laughs> 안 나요. 그러니까 비거리 손해가 너무 큰 거예요. 네. 백스윙 들어볼게요. 다운스윙 내려와 볼까요? 오케이. 자, 내려왔을 때, 자, 여기서 오지 마세요.
네.
흔들어 볼까요?
스탑. 여기서만 하는 게 아니라 한 여기까지 와도 괜찮아요. 봐봐요. 지금 이만큼 스틱이 텐션이 있고 바람 소리가 들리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자, 스탑. 아까처럼 여기서 그냥 끌고만 가보세요. 소리가 어때요? 다르죠?
네.
예.
아, 제가 여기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예. 근데 이미 그러면 공은 출발해버리고, 페이스 컨트롤은 되지 않는 거예요.
네. 페이스는 열려버리고.
네. 실제 내 느낌과 실제 스윙은 다르니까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왔을 때 저는 진짜로 손이 어떻게 돼 있어요?
아, 네.
정말로 가만히 있죠. 예. 예. 이렇게 갖고 와서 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상향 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네.
아,
네, 손목 회전을 이용해서 샤프트의 텐션을 만들어주고 틸트 만들어야죠. 틸트 만들고 거기서부터 돌린다. 빵. 그렇죠. 그래서 엄청나게 스윙 스피드를 막 빠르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라 여기서 만들어서 이렇게 가야 된다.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건 틸트가 만들어져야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네. 아,
네, 왜냐하면 틸트가 만들어져야 옆으로 수직 낙하가 되니까 내 몸 안으로 들어오질 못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않잖아요. 그죠? 네. 보여주세요. 250 보여주세요.
네.
나이스!
와. 와, 이게 되네요, 이게.
이게 사실 <laughs> 이게 정확하게 로테이션 타이밍이 맞은 거죠.
아, 감사합니다.
아우, 240 나왔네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프로님.
네.
와, 하나 건졌네요. <laughs> 아, 신기하다.
<laughs> 상향 타격이 확실히 만들어지니까 백스핀 양이 확실히 줄었죠.
네.
그죠?
네.
저희 장타 선수들도 가장 이상적인 백스핀 양이 1000 후반에서 2000 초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야 공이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손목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